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16일이고요. 저는 어제 이제 방학식을 하고 오늘 어떻게 보면 방학 첫날인데 방학이지만 새벽 기상을 5시에 했고요. 그 에세이 쓰는데 조금 시간을 보내고 이제 잠재의식 챌린지를 녹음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슈바이처 박사의 증언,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성공으로 이끈다 두 챕터를 읽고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요약하자면 부정적인 암시는 즉시 단호하게 묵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소신껏 자신의 길을 가서 성공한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나쁜 암시는 받아들이지 않고 긍정적인 이런 마인드를 가지기 위해서 이제 부단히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한동안 긍정선언문을 매일 아침마다 녹음해서 팟빵에 올리고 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긍정선언문을 이렇게 붙여놓기만 하고 읽진 않았는데, 다시 긍정선언문을 이렇게 정비를 해서 매일 아침 긍정선언문을 읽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본인이 진심으로 마음속으로 느끼고 원하는 일은 반드시 실현된다. 이런 얘기는 사실은 많이 듣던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당장 어떤 일이 잘 되지 않더라도 그것은 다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저도 최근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잠재의식 또는 우주의 어떤 큰 흐름, 힘은 나를 위해 존재한다. 그리고 지금 이 일은 나를 더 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웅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제가 힘을 얻는 문구 중에 하나는 당신이 무언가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한다면 온 우주가 그 일이 일어나도록 도와준다라는 문구를 자주 떠올리는데요. 네, 분명히 온 우주가 나를 도와주고 있고 뭔가를 꾀하고 있다는 거죠. conspire 하는 것이. 네, 그래서 오늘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방학 중에도 사실 제가 계획된 일들이 많아서 이렇게 푹 퍼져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제가 건강도 챙기고 그리고 밀린 독서도 하고 또 예정된 일도 잘 하나하나씩 마무리해 나가면서 건강하고 보람찬 방학을 보내도록 하겠고, 방학 첫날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분명히 제가 계획된 대로 잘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금요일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